오늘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해줘야 되겠네. 저 장난칠 때 이거 아름이 버전으로 막 불러주는데 진짜 이상하게 부르거든요. 그거 생일 선물로 보내줄 때가 있어요. Happy birthday to you. 아, 진짜 웃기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누가 아까 생일이었죠? Happy birthday to you. 이렇게 막 말도 안 되게 막 불러주고 그걸 녹음해서 보내줄 때도 있는데 선물이다 이러면서. 오늘 누가 생일, 아까 제가 제대로 못 봤는데 생일이신 분이 누구셨죠?